근데 좋은데 내가 가만히 있어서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 시작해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네.
그래서 운이 좋다라는 얘기예요.
아,
그냥 내가 가만히 앉아 있어서 재물을 봤을 때 이분들이 올해 수준에 재물이 많다라기보다 내 거에 대해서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은 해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범생이 무당 명두대신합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오.
저희가 모든 영상에 이제 이걸 할 거예요.
<laughs> 지금 몇 번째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지금 몇 번째야 지금?
이게
어?
왜냐면 모든 띠마다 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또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GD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항상 가정에 충실한 가정을 이루는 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또 선생님이 또 좋은 기운을 매 띠마다 12간지 띠마다 다 드려야 됩니다.
그럼 무당은 말이 살이야.
그렇죠.
그래서 무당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항상 좋은 얘기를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지.
맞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1972년생 55세 임자생 분들 2026년 병오년 쥐띠분들 신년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이 55세 분들은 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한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GD분들이 사실은 운이 좋아요. 그리고 노력파고.
네.
그래서 저는 GD분들 개인적으로 저 GD 좋아해요. 왜냐면 하나를 몰두하려고 많이 정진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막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보다 한 가지만 진짜 우직하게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이 GD분들은 어쨌든 노력파들이 많고 또 내가 이루려고 하는 성취감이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GD분들을 좋아해요.
좋습니다.
그 말이면 끝난 거 아닌가?
그쵸?
<laughs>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좀 26년도에 어떠한 변화와 어떠한 미래가 있을지 진짜 전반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26년도는요, 그냥 딱 정확하게 말해서 내 자리가 이동이 된다.
네.
딱 그 한마디. 이 말은 지금 뭐냐면요, 제가 오늘 이거 말씀하신데 딱 느끼는 게 뭐냐면, 이민이 많아요.
네.
이민이 많다라는 거는 내가 다른 나라에 가서 살 운이 많아요.
네.
올해가. 뭐 그렇다고 뭐 100명 중에 100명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해예요. 그래서 이민이 많다, 이동이 많다, 내 자리에 바뀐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GD 여러분들이 좋다면요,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자리를 위해서 이동하고 이제 성취하려고 가는 과정?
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성취가 된다가 아니라요. 아직은요, 이룰 게 많아요. 이 50 몇 세죠? 55세죠? 이제 55세, 요즘 옛날에는 55세면 할아버지였어.
그쵸. 그쵸.
근데 지금은 55세면 청춘이야, 청춘.
아니요. 축구요, 축구.
그럼 <laughs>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5세지만 이제는 뭐 정년하신, 이제 뭐 퇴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새 출발을 한다, 새 시작이다, 어떤 거를 이제 다시금 시작을 한다, 이런 해요.
<laughs> 진짜로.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운기가 좋냐? 네, 좋아요.
근데 좋은데 내가 가만히 있어서 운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 시작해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다.
네.
그래서 운이 좋다라는 얘기예요.
아,
그냥 내가 가만히 앉아 있어서 그냥 벼락처럼 부자가 된다 해서 운이 좋다는 게 아닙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여쭤볼 건데, 첫 번째로 금전운, 재물운, 문서운, 투자운입니다.
저는 원래가 이제 임자생 분들이 사실은 뭐 물론 주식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네.
뭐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 뭐 여러 개를 하겠지만 이런 분들을 봤을 때 총합으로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재물은 어쨌든 주식운, 재물을 봤을 때 이분들이 올해 수준에 재물이 많다라기보다 내 거에 대해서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은 해예요. 돈이 들어온다 보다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많은 해거든요, 올해가.
네.
그래서 어떤 거를 하더라도 내가 어떤 사람이 그러거든요. 주식 하다 보면 사람이 마음을 못 잡아서 미쳐서 잃게 되는 일들이 많아요.
미쳐요.
그래서 그것만 조금 지키신다면 올해 수준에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맞아요. 그거 빼고는 나머지 금전운, 재물운은.
네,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시작하는 해이기 때문에 투자도 많은 해요. 그 말은 지금 뭐냐면 지출이 많은 해요. 올해 해가.
네.
돈을 많이 번다라는 것보다 지출이 많고 그걸로 내가 승승장구하기 위한 과정의 발판을 만드는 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땐 두 가지인데 주식으로서 한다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이게 아니라요.
네.
내가 어떤 거를 투자를 많이 하는 해요. 투자. 뭐 주식에다 투자할 수도 있고 부동산에 투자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어떤 걸 배운다고 해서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내가 무언가를 좀 도전하기 위한 투자에 대한 자금으로 형성해서 투자가 될 수도 있는 그런 해예요.
네. 네.
그래서 돈이 막 들어오는 해는 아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투자를 하는 해다. 앞날 미래를 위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사람과의 인연법인데, 만남, 이별, 귀인, 또는 뒤통수 좀 어떨까요?
올해는 사람 많이 만나세요.
네. 오.
네, 많이 만나셔도 됩니다.
네.
물론 사람 걸를 사람 걸러야 돼요. 근데 사람을 많이 만나시래요. 그 안에서 오는 소스라든가 인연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들어오는 해요.
네.
그래서 사람은 웬만큼 많이 만나셔라. 진짜 아니다 싶은 사람 빼놓고는 다 만나보세요.
네.
뭔가 인연으로서 뭔가 제안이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어떤 소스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해예요.
네. 네.
그래서 나한테는 인연으로서 인간으로서 뭔가 재복을 불러올 수 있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인연으로서 내가 어떤 사람과 좋아진다든가 이런 해가 많은 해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많이 만나보시는 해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 영상을 이제 쥐띠분들이 볼 텐데요. 이 영상을 통해 쥐띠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물론 제가 GD 여러분들보다는 제가 어려요. 뭐 그쵸?
네.
얼굴 봐도 어리겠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건방져 보이지 않기 위해 첫 마디는 그거예요. 근데 이 55세 GD 여러분들이 아직 더 나아가야 된대요. 그 말은 아직 끝이 아니다.
네.
이제 시작이래요. 그 말은 이제 또 다시 나의 100세를 위한 자금과 나에 대한 인생의 설계를 다시금 잡고 시작하는 제2의 인생을 사는 해랍니다. 그러기 위해 내가 투자를 해야 되고 내가 인간을 많이 만나봐야 되는 해고 내가 3년을 걸쳐서 준비를 해야 되는 해고 그런 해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올해 수전이 기준 여기서 많이 갈릴 거예요.
네.
55세 지금 이 GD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많이 갈려요. 내가 여기서 멈춰서 내가 돈을 쓰면서 살든가 아니면 내가 잘못된 길을 간다든가 아니면 더 불린든가 여기서 이제 기로가 생깁니다. 그래서 올해 수전이 어떻게 보면 나한테 중요하냐면 중요한 시기예요. 선택을 해서 내가 올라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의 마음의 반이라고 하고 성공의 반이라고도 하잖아요.
네.
올해가 그런 해예요. 그래서 마음을 잡고 내가 어떻게 또 제2의 인생을 살 것이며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해서 돈을 어떻게 관리해서 더 불릴 것인지 이게 올해의 제일 중요한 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열심히 했어서 남들 얘기 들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 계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GD 여러분들이 그래도 꾸준함도 있고 노력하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좋습니다. 자, GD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범생이 무당 명두대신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laughs> 제가 먼저 인사를 하는데.
<laughs> 여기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어쨌든 가정이 제일 소중하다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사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오늘은 2026년 병오년 소띠분들 신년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1973년생 54세 계축생 분들입니다. 자, 이분들 미래를 보기 전에 앞서서 과거에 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먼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 잔정도 많은 분이 소띠예요. 되게 우악스러워 보여도 안에 있는 내면에 있는 이 정이 많은 분이에요.
네. 네.
그래서 모지질 못한 분들이 많아요. 앞에서는 그렇게 안 보여도.
네.
그래서 항상 정 때문에 인생을 망하고 정 때문에 내가 인생이 바뀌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계축분들이.
네.
그래서 열심히 하는데 우리가 소는 뭐야? 항상 달구지 달고 다니지.
그쵸.
금송아지보다는 항상 뒤에 달구지 다니고 살잖아.
네.
그것처럼 이 소띠 여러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고, 고생이 다 내가 노력해서 고생이 있는 게 아니라 인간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남편 때문에, 아니면 뭐 가정에 있는 뭐 자식들 때문에, 아니면 뭐 이렇게 주변 사람들 때문에 이런 인간적인 고생이 많았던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분들이 많아요. 얘기를 해주고 해줘도 이분들은 또 정 때문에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이 먼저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마음으로 인생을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항상 알면서도 당하시는 우리 계축생 여러분들 올해는 그러지 말고 또 열심히 하시면 뭐든지 행복한 날이 옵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2026년도에 조금 어떠한 변화와 좀 어떠한 운기가 좀 있을까요?
올해 수에는 사람 조심하라는 소리가 먼저 나와요.
네.
나쁜 거 먼저 얘기 안 하는데 좋은 거부터 항상 얘기하지만 올해는 지금은 그래요. 나쁜 게 먼저 나왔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릴게요. 인간으로 좀 조심해야 된다.
네.
왜? 제가 앞전에 설명했듯이 마음 때문에 알면서도 당하는 게 계축이기 때문에 항상 마음을 항상 신중하고 항상 머리로 생각하면서 가신다면 올해 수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해예요.
네.
사람은요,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거야. 물론 중요하죠. 근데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또 여쭤봐야죠. 첫 번째로 금전운과 재물운, 그리고 문서운, 투자운입니다.
재물에서 투자로 봤을 때 투자보다는요, 제가 몸으로 움직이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계축분들이.
네.
근데 올해 수전이 내가 몸으로서 아무 인간에 대한 꺼림이 없이 인간에 대한 어떤 나쁜 영향이 없으면요, 대박 날 수 있는 해가 또 올해예요. 되게 갈리는 해예요. 뭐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하는 모도 같잖아요. 뭐 진짜 도 아니면 뭐라고.
네. 네.
네, 딱 그거예요, 올해가. 그래서 안 되는 사람은 또 그렇게 또 빠그러질 거고, 내가 인간관계만 잘하고 내가 노력하면 올라가서 대박 나실 거고.
네. 네.
예, 올해가 특히 그래요. 원래 작년 11월 달 이때쯤에 변동이 많아야 돼요.
네.
이분들은 작년 하반기에 변동이 많아야 되고 이제 시작을 하고 올라가야 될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올해가 특히 인간으로서 문제가 안 들어와야 내가 절차대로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올해 계축분들이 인간만 조심하면 대박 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여름이 지나고 나면 괜찮아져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람과의 인연법인데 귀인이 조금 들어올 일이 있을지.
귀인이라고 하면 방금 전에 인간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귀인이라는 것도 그 안에서 봤을 때, 예, 그래서 귀인이라고 하는 것보다 내가 안 좋은 사람 걸러내고 어떤 제안이나 어떻게 부탁하는 소리 있잖아요.
포함되는 건가요? 네. 네.
좀 뭐 돈 얘기나든가 인간에서 막 슬픈 얘기하면서 나 좀 이렇게 힘들다라든가 이런 감정에 이입을 안 하시는 게 최고예요.
네.
그러면 인간관계가 좋아져요.
아.
예, 계축분들이 그래. 나는 솔직히 계축분들 보면 지금까지 이제 손님들도 보고 내 제갓집들도 있잖아요.
네.
항상 내가 마음이 아파. 그러면 뭐라고 해도 알면서 어떡하냐고 이런 얘기를 많이 또 듣고, 그래서 내가 안타까우면서도 또 챙겨주고 싶은데 또 무당 말대로 안 가주시는 이런 손님들과 제가집들과 이런 분들과 항상 사투를 벌이면서 살고는 있지만, 좀 한 번은 그래도 남들 얘기 들으면 무당 얘기 한번 들어
네. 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손해는 없죠, 사실.
그렇지.
네, 저는 진짜 저는 솔직히, 예, 손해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내가 뭐 영상에서 뭐 돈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막 얘기하면 아 이것만 한번 지켜보자.
맞아요.
그래도 보합이라는 얘기야 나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 우리 개축부 <laughs> 여러분들 화낸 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대박날 길을 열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잘 살아야지.
네.
그런데 어쨌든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런 흐름이 온다. 그래서 인간 관리를 잘 하시고 인간한테 정 주고 마음 주고 하지 말아라. 특히 내가 여자면 남자나 남자친구한테, 남자면 여자친구한테, 네.
네.
가정 말고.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요. 이분들의 말년은 좀 어떨 거로 보세요?
말년운은 제가 봤을 때는요, 솔직히 말해서 개축분들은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아니면 도라고.
네.
이분들이 항상 내 영상을 찍으면 힘든 얘기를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좋은 얘기를 하면 전 안 그러는데요. 나쁜 얘기하면 전 또 안 그러는데요. 이러니까 제가 그냥 평균적으로 봤을 때 되게 무난한 인생보다는 뭐 아니면 도가 맞는 해요.
네.
그래서 잘 사는 분들은 계속 잘 살 거고요. 힘든 사람들은 또 힘들게 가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인생은 사주가 정해져 있지만 사주처럼 안 살아요.
네.
왜? 사주가 맞냐? 아니, 맞긴 하는데 인생은 나의 생각과 내 마음에 오는 행동의 선택으로 인생을 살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게 내 인생의 점을 찍어가면서 획을 그어가면서 인생의 막바지에 도래했을 때 내가 위에 설치했냐 아니면 밑에 있냐 이 차이예요. 정말 별것도 없더라고요.
네.
내가 어떤 선택을 잘하냐 안 하냐에 인생이 달리고요. 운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요. 그래서 노력은 기본이고 행동은 기본인 거예요. 근데 그거마저 안 하시는 분들이 항상 밑바닥에서 살아요. 근데 밑바닥이라는 단어가 되게 자극적일 수 있는데 그 밑바닥에 사시는 분들을 한번 되짚어 보면 내가 정말 노력을 너무 열심히 하고 인간관리 내가 잘하면서 갔던 분들이 밑바닥에 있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내가 어떤 행동과 선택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무당한테 와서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면 냉정해 보여도 이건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들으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성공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성공할 수는 없다 이 말이에요.
네.
명심하시길 바랄게요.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게 사실 뭐 저는 소띠분들의 영상을 통해서 꼭 해주고 싶었던 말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쵸? 소띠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범생의 무당 명두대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은 호랑이띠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 일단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몇 번째 하는지 참. 어?
죄송합니다.
오늘 어제도 호랑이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가정에 충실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대박 나시고 로또 당첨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하시고.
네. 좋습니다.
네.
자, 오늘 그래서 1974년생 53세 갑인생 분들 2026년 병오년 호랑이띠 분들 신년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자, 알아보기 전에 한번 앞서서 이분들 과거를 먼저 한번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한 삶을 살아오셨을까요?
되게 즉흥적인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즉흥적인 것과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갑인생분들 중에 좀 부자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항상 즉흥적이지만 또 머리도 쓰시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욕심이 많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항상 성공에 대해서 대박 나시는 분들이 많은 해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은 얘기만 해주네. <laughs> 나쁜 얘기도 해.
좋습니다. 자, 그럼 2026년도에 병오년에 좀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일단 전반적인 운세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정적인 사람들보다 이성적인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T가 많다고.
네.
MBTI 중에 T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사실상 금전에 대한 덕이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러니까 이제 2026년이죠.
네.
26년에도 올해 수전에도 좋은 해가 많이 들어오는 해고 도전에 대해서 결과치나 값어치가 많은 해예요. 그래서 올해가 좀 대박이 많이 나는 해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잖아.
네.
바라지 않은 돈들이 많이 들어오는 해예요.
네.
네. 이 갑인생 분들이. 그래서 좀 대박의 길이 조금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박길이 좋고, 근데 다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인간관계도 인간관계지만 이렇게 이성적으로 가신 분들은 항상 일이 꼬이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근데 올해가 특히 관재, 구설 조심해야 돼요. 관재 때문에 힘들고 내가 관재 때문에 인간 때문에 조금은 고생하는 해긴 해요. 근데 그것만 지킨다면, 그것만 잘 넘긴다면 좀 올해 수전이 대박의 행진의 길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사람과의 인연법인데요.
예.
좀 귀인이 들어올지가 가장 궁금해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뒤통수를 맞을 일이 있을지도 궁금하실 거예요. 좀 어떨까요?
사람으로 봤을 때는 앞전에는 금전을 대박 운은 있지만 사람으로서 내 연인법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좀 욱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 갑인생 분들이. 그래서 내 뜻대로 안 되면 화딱지가 나는 분들도 많고 내가 욱하는 성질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야?
네.
좀 안 좋으면 조금 그런 시대잖아.
바로 네네네, 그렇죠.
그것처럼 올해 수전에는 좀 인간관계에서 조금 시비구설, 싸움 이런 게 많은 해야.
네.
그래서 우리 갑인생 분들이 마음을 자정할 줄 알아야 돼요. 자제하고.
네.
그래야 인연법도 계속 유지하고 가고 큰일이 안 생기고, 우리가 제일 멀리 해야 되는 게 뭐야?
네. 네.
경찰서잖아. 경찰서랑 가까워지는 해고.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되는 해요.
금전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대박의 행진이 있는데 인간으로는 조금 안 좋다 이거예요. 근데 사람이 그렇다? 뭐가 하나 좋으면 뭐가 안 좋아. 우리가 장사도 그래. 두 개 차리면 하나는 잘 되고 하나는 안 돼서 잘 되는 데서 돈이 이쪽으로 새 나가잖아.
네.
그것처럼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올해가 그래요. 돈 쪽에는 금전으로는 재수가 열려 있는데 인간으로서 감정적인 부분으로 문제, 관재, 경찰 철컹철컹이 있으니까 항상 매사에 욱하는 성질을 조금은 자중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근데 그건 진짜 맞아. 네.
특히 남성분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분들 좀 말년은 어떨 것처럼 보여요?
말년운은 좋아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사람보다 돈을 믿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말년에는 돈에 솔직히 쓸어 담는다기보다 그냥 돈방석에 앉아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 돈을 아끼고 지키는 사람들이 많고, 그래서 운으로 봤을 때는 가정인 게 아니라 금전으로 봤을 때는 말년이 좋은 해요.
네.
말년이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금전으로는 걱정이 별로 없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좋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호랑이띠 분들에게 꼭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좀 영상 어떤 말을 꼭 하고 싶으세요?
뭐 기준은 다 달라요.
네.
돈이 얼마큼 있어야 부자고 뭐 얼마큼 있으면 가난하고. 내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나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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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재산이 10억을 갖고 있었는데도 힘들다는 소리를 해. 근데 그거는 기준이니까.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 기준에서 100억 갖고 있는데도 힘들다는 사람은 힘들고요. 1000억 갖고 있어도 힘들다는 사람은 힘들고, 1억 갖고 있는데 행복하다는 사람은 행복하고. 그 기준은 내가 정하는 거지 남이 정하는 게 아니어서 이 갑인생분들도 매마찬가지예요.
네.
기준이라는 게 어느 정도에 따라 내 행복에 좌지우지해요. 근데 그 기준이 내가 그거를 잡으려고 손을 막 짝같이 내가 한다 해서 잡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기준에서 얼른 빨리 내가 이 정도면 행복해라는 거를 빨리 찾아야 해가 하루하루 해가 쌓이면 그게 10년이 되고 20년 되고 30년이 되잖아요.
네.
내가 얼마나 빨리 행복을 느끼냐가 제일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말년은 다른 게 없어요. 돈은 있어야죠 행복하죠. 근데 그 기준이 어느 정도냐를 기준에 빨리 잡아야 내가 행복을 좀 더 빨리 느끼면서 살 수 있어요. 저는요, 인생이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언제 행복을 빨리 느낄 수 있는 깨달음을 갖느냐가 인생을 잘 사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기준이라는 거를 얼른 빨리 잡으시는 게 좋다. 자꾸 갖고 싶은 게 많으면요, 그만큼 고단해져요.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호랑이띠 분들 감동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욕만 하지 말아주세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laughs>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